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crypto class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저는 칼리나입니다. 오늘은 OKX에 입금하는 방법을 완전히 파헤쳐 볼 거예요. 그래서 이미 계정은 있는데 잔고를 어떻게 넣는지 헷갈리는 분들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단계별로 쉽게 설명해 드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바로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입금이란 무엇일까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알려드릴 게 있어요. OKX 같은 글로벌 거래소는 루피아를 직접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crypto, 특히 OKX에서의 모든 거래는 stable coin을 사용해서 이루어집니다. 보통은 USDT를 많이 써요, 여러분. 이 USDT는 가치가 미국 달러와 1대1로 연동되어 있어요. 즉, 1 USDT는 1 USD와 같습니다. 그래서 BTC USDT나 ETH USDT 같은 pair를 자주 보게 되는데 이건 USDT로 BTC를 샀거나 BTC를 팔아서 USDT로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trading이나 투자를 하려면 먼저 OKX 계정에 USDT를 입금해야 시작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OKX에서 입금하는 방법이에요. OKX에서는 입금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방법은 P2P trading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루피아를 바로 USDT로 바꾸고 싶을 때 정말 잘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다른 지갑이나 거래소에서 암호화폐를 이체하는 거예요. 이 방법은 보통 이미 다른 거래소에 USD가 있을 때 사용해요. 이 영상에서는 두 가지 방법 모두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이 방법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P2P trading을 통한 입금 방법입니다. P2P trading이 뭐야, 칼리나? 간단히 말해서 OKX의 다른 사용자들과 직접 USDT를 사고 팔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구매를 누르면 루피아를 USDT로 바꾸는 거야. 판매를 누르면 USDT를 루피아로 바꾸는 거고. 안전해? 완전 안전하지. 왜냐하면 OKX가 중간 역할을 해주거든. 그래서 판매자의 USDT는 OKX에서 먼저 잠가두고 내 결제가 들어오면 그때 풀어줘. 절차는 이렇게, 친구들. 메인 화면에서 입금을 선택하고 P2P trading을 클릭한 다음 프로필에 들어가서 결제 방식을 클릭해. 내 결제 방법을 추가해. BCA, 만디리 은행은 물론이고 OVO나 고페이 같은 다른 e-wallet도 사용할 수 있어. 하지만 중요한 점은 내 계좌 이름이 OKX 계정 이름과 완전히 똑같아야 더 안전하다는 거야. 다음으로 P2P 메뉴에 들어가서 광고를 올린 판매자를 찾아. 가격이 낮은 순서부터 높은 순서까지 필터를 걸 수도 있어. 내 팁을 주자면 별이나 다이아몬드 배지가 있는 판매자를 선택해. 그리고 두 번째로 초록색 표시가 있으면 그 사람이 지금 온라인이라는 뜻이야. 세 번째로는 거래 횟수와 완료 티켓을 확인해. 95% 이상이면 정말 괜찮은 거야, 여러분. 금액을 입력할 때는 예를 들어 50만 루피아처럼 입력할 수 있어, 친구들. 그 다음에 결제 방법을 선택해. 결제 정보 받기를 클릭한 다음 은행이나 e-wallet 등 거기서 제공하는 어떤 방법으로든 송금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결제 완료를 클릭하고 송금 증빙을 업로드하면 돼. 판매자가 USDT를 보내줄 때까지 기다려. 보통은 5분 이내로 처리돼, 친구들. 만약에 문제가 생겨서 판매자가 송금을 안 하면 판매자에게 알림 버튼을 누르거나 내가 아까 말한 OKX 고객센터에 문의할 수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여러분. 정말로 완전 안전해. P2P를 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있는 공식 merchant로 바로 가면 더 빠르고 간편해요. 네 번째, USDT를 trading 계정으로 옮기세요. USDT가 들어오면 보통은 펀딩 계정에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 지갑 같은 거야. trading에 쓰고 싶으면 먼저 trading 계정으로 이체해야 해. 그러니까 먼저 옮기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여러분. 펀딩 계정에 있는 자금은 trading에 쓸 수 없거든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이체를 클릭하고 원하는 금액을 입력한 다음 확인만 누르면 끝! 다섯 번째, 다른 거래소나 지갑을 통한 입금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다른 거래소나 암호화폐 지갑에서 이체해서 입금하는 거예요. 이건 보통 on-chain 입금이라고 불려요. 단계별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crypto 입금을 클릭하고 자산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USDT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선택하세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예를 들어 USDT 솔라나를 선택했다면 보내는 거래소에서도 네트워크가 솔라나인지 꼭 확인해야 해요. 만약 네트워크를 잘못 선택하면 자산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신경 써서 확인해야 합니다. 그 다음 주소를 복사해서 원래 거래소의 출금란에 붙여넣으세요. 예를 들어 토코크립토나 바이낸스 같은 곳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보내는 금액이 최소 금액보다 적지 않은지 꼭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 0.01 USDT처럼요. 마지막으로 전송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나중에 이메일 알림이 올 거예요. 예를 들어 저처럼 입금이 성공하면 알림이 옵니다. 그래서 자산이나 입금 내역에서 직접 확인할 수도 있어요. 제가 드릴 팁은 OKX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은 절대 입금하지 마세요. 목록에 없으면 억지로 입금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 자산이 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네트워크와 송금 및 수신 지갑이 완전히 동일한지 꼭 확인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심만 하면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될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정말 쉽죠? 이렇게 해서 OKX에 입금하는 방법, P2P든 다른 거래소에서의 이체든 모두 알려드렸어요. 질문이 더 있으시면 아래 텔레그램에서 저희 관리자에게 바로 연락하시거나 Crypto Class 그룹에 들어오셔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다음 Crypto Class에서 저 칼리나와 함께 또 만나요. 안녕, 수익 가득하세요.